자, 오늘 두 사람이 나와 있네요. 양소라 씨, 양문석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주입니다. 아니, 뭐야, 문석, 문석 이제 여기까지 온 거야.
네, 안녕하세요. 청주의 꽃 양문석입니다. 자, 오늘 찾아갈 고향을 위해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는 새 코너들을 마련했는데요.
잘 말아줘. 어떻게 자전이랑 비슷한가요?
머리.
내 고향 양남매 활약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머나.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유, 어머, 자료 화면을 찾으셔도 왜 하필이면.
아니,
안녕하세요. 청주의 두반장 양소라 양반장입니다.
양문석
어머나.
어떡해.
저 순간 저인 줄 알았어요. 목소리도 비슷해서.
무슨 이렇게 짐을 한 보따리 갖고 왔을까? 뭐 여기 살러 왔나 봐.
아, 지금 이곳이 올 여름에 수해가 굉장히 심했던 곳이거든. 저 뒤에 봐봐, 저렇게.
아이고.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직접 나왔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문석, 문석 정말.
잘했지.
그러면 바로 우리 양반장이 피해 농가로 가시죠.
출발.
자, 그럼 양반장 출동!
출동!
아, 두반장 대신 양반장.
그렇지, 출동. 다시 쭉. 같이 가.
두반장 긴장해야 되는 건가요?
긴장되네요.
좌충우돌 양반장이 출동한 곳은 괴산 감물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양반장이 왔습니다.
<laughs> 양반장 재밌네요.
잘 어울리죠?
뭐가 없네요. 뭐 수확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 원래는 표고버섯 하는데요. 수해를 크게 입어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게 다 저 이제 버려졌죠.
어머나.
수해 현장을 확인했는데요.
비어 있고 다 물이 끝까지 차가지고 문도 잘 안 열리고 재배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돼요.
여전히.
야, 이게 보니까 제 키보다 더 높이 물이 찼던 거예요, 이게.
물이 들이쳤었나 봐요.
올해 수해로 20년 직장생활 퇴직금으로 시작한 표고 농가의 꿈도 잠기고 말았습니다.
재배사와 배양실 7동이 물에 잠기고 표고버섯 배지 5만 번 대부분이 침수됐다고 합니다. 곧 있으면 겨울인데 아직까지 이렇게 복구가 안 됐다라는 게 참 가슴 아프네요.
그쵸. 그러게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도 기로에 서 있네요.
웃고 계시는데 눈이 빨가셔가면서.
아이고.
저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근데 뭐 어떻게 해요? 이왕 벌어진 거 뭐 웃어야지. 울으면 뭐 해결되는 거 없으니까.
도와드릴게요, 어머니. 어쨌든 저희가 조금이라도.
아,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힘이 될.
양반장 출동!
출동!
진짜 출동!
슬퍼할 시간이 없죠?
그렇죠. 수해로 떠내려간 박스.
저희 양반장이 수거했습니다.
아우, 진짜 챙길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거네요.
진짜 세다.
뭐 하는 거야? 그렇게 웅성웅성. 아니, 엄지척 할 때가 아니고. 빨리 갖고 와. 나 5개인데 2개가 뭐냐, 정말.
문석 씨가 꽤 부리는군요.
아이고.
그렇죠.
아이고, 지금 아이고라고 소리를 내었는가. 문석, 문석.
이 표고를 담았던 소중한 박스인데요. 전체 2,500여 개 가운데 400개 정도만 겨우 찾았다고 합니다.
네, 많이 깨끗해졌죠? 그나마 온전한 하우스에서 표고버섯 농사를 다시 시작했는데요. 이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맞아요.
이걸 정성껏 또 키워내셨네요.
아, 어머니 여기 계셨어요?
아이고. 네, 네. 지금 표고 따는 시간이라 표고 따고 있어요. 이쁘죠?
아, 이게 또 시간이 있구나.
네, 이게 이쁜 표고를 못 따요.
진짜 먹음직스러워요, 되게.
그죠?
오.
맛있어요. 생으로 먹어도. 한번 드셔보셔도 돼요. 지금 보니까 그게 지금 특 A급이에요.
특 A급.
네. 뒤집어 보시면 갓이 벌어지질 않았잖아요.
예.
이게 제일 좋은 버섯이에요.
이 갓의 모양에 따라 상품성이 결정되는데요. 이 특급 버섯의 갓은 덮여 있고 향도 정말 진합니다.
오, 진짜 그러네요.
<laughs> 다르죠?
이거 약간 피톤치드 냄새인데? 이거 건강한 그 흙 냄새인데 와.
아니, 양문석 씨.
진짜 뭐 송이 비슷한 느낌도 나요.
야, 겁도 없이 그냥 먹네요.
내가 선배인데 먼저 먹었네. 세상에 웬일이야. 나 위아래가 있어.
어서 먹어봤어. 아, 이게 참 견제가 심하더라고요.
아니다, 꿀맛이.
어때요?
와, 와 이거 고기예요. 어머니 이거 고기.
그죠? 고기랑 구워 먹으면 사람들이 고기 안 먹고 버섯만 먹어요.
저도 버섯, 표고버섯.
두 부부와 속 깊은 이야기도 나눠봤는데요.
네?
퀴즈 없는 유퀴즈.
정말 많은 것을 하셨는데요.
유퀴즈.
뭐 6시 내 고향에선 다 돼요. 네, 돼요.
아, 코너가 또 있었군요.
정신이 없더라고요, 저도. 네.
다시 다 이제 시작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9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 표고를 사가시는 분들 계세요. 네. 정말 큰 도움 많이 받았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해낼 수가 없었어요.
이웃과 단골들의 도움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는데요. 삼겹살 식당을 운영하는 9년 단골과 통화를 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고기보다 버섯이 더 맛있나요?
예, 맛있어요. 제가 직접 가가지고 그 농사 짓는 걸 직접 제가 확인을 해고서 제가 거래를 하는 거거든요. 달아요, 달어.
그 수많은 단골 손님들을 대표해서 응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번 수해로 인해 가지고 많은 피해를 봤는데 여기 뒤에서 든든하게 또 이렇게 9년, 10년 거래하는 저기 고객이 있으니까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우리 괴산 표고버섯 화이팅!
농막이며 조리 도구마저 떠내려갔다는 농가를 위해 특급 요리사가 출장을 왔는데요. 네, 바로 접니다. 셰프 문석의 선물.
아, 양문석 셰프요?
네.
아, 직업을 바꿔도 될 정도로 잘하더라고요.
오, 뭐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표고버섯과 새우의 만남, 스페인식 표고 감바스.
다진 표고를 활용하는 파스타까지 푸짐하게 차렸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아니, 오늘 코너가 몇 개예요?
야, 뭐 그럴듯합니다.
근데 진짜 고급 레스토랑 느낌인데요?
괴산에서 유럽을 만났습니다.
이런 요리는 처음 먹어봐요.
아, 그러세요?
네, 맛있는데요? 한번 드셔보세요.
잘생겼는데 요리까지 느끼하네.
네.
딱 맞는 말이죠.
아, 본심이.
한바탕 크게 웃고 맛있는 요리도 먹고 나니 힘이 불끈 나더라고요. 고마워요, 문석문석.
아, 별 말씀을요. 두 분 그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해요.
나도 봉사를 많이 하고 살아야겠다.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표고는 다시 자라지만 수해가 지나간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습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농가들에게 힘을 더 줘야겠죠?
우리 표고버섯 농가도 그렇지만 아직도 수해 복구가 안 된 농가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바로 소비를 많이 해드리는 거겠죠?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우리 농산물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양반장도 찾아주세요.
오늘 코너 몇 개 한 거예요?
<laughs> 또 해야 될 거예요.
지금까지 청주였습니다.
뉴스하러 안 가요.
표고버섯 최고!
네, 양문석 아나운서, 양소라 리포터, 양반장 편 잘 봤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어떤 캐릭터로 또 이제 변화할지 기대가 되는데 우리가 잘해야 되는 건지 청주팀이 잘해야 되는 건지 정말 걱정이네요.
네, 열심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런데 양반장이 웃음도 줬지만 현장을 방문한 덕분에 여전히 복구가 한창이라는 거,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 알 수가 있었잖아요. 무엇보다도 수해 피해 농가가 힘을 얻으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농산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많이 찾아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농산물 많이 찾아주시고요. 특히나 가을 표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